네, 십일월 라이브, 어, 게릴라 라이브 지금 테스트, 네 번째 테스트 중입니다. 어, 지금 네 번째 또 켰기 때문에, 음, 유친분들 없이 저 혼자 지금 테스트 겸, 어, 방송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오늘은 유친분들이 이제 안 들어오시고 저 혼자, 어, 영상을 찍어서, 어, 만약에 이 영상 목소리가 끊기지 않으면, 어, 그대로 이제 공개로 해서 올리려고 하거든요. 어, 왜냐면 제가 아까 비공개로 연습을 했는데 비공개는 또 목소리 끊김 없이 잘 들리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공개로 돌려서 라이브를 하면 자꾸 버퍼가 걸린다고 유친분들이 지금 계속 말씀을 해주셔서 지금 이 주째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이제 게릴라 실방이면서 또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은 또 유친분들하고 소통을 하려고 하는데, 어, 본의 아니게 지난주도 그렇고 지난주도 한 비슷하게 한 네 번 만에 방송을 껐다 켰다가 하는 바람에 한 십오 분 정도 또 소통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방송을 끈 상태고, 오늘도 지금 한 두 번, 두 번 정도는 켜고 유친분들도 잠깐 들어와 주셨고 이제 목소리가 계속 끊긴다고 하셔서 이제 끄고 나서 한 두 번 정도는 또 제가 비공개로 해서 연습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목소리 끊김 없이 또 매끄럽게 잘 돼서 지금 실방을 다시 이제 켜서 지금 연습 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시간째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헤매고 있어서 지금, 어, 이제 물론 이제 유친분들, 유친분이 이제 혹시 이제 오다 가다 들려주시면 이제 제 목소리가 제대로 들리는지, 음악 소리가 또 크게 들리지는 않는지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지만, 어, 아마 지금 시간이 또 너무 늦었고, 어, 그래서 제가 연습 겸 지금 실방을 켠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 목소리를 제가, 어, 다른 휴대폰으로 한번 들어보려고요. 들어봐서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얘기를 해야 제 목소리를 듣겠죠? <laughs> 네, 잘 들리고 있는지 제가 아, 아, 지금은 다행히 끊김없이 잘 들리네요. 네, 지금 잘 들리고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휴대폰에 어떤 게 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음악 소리랑 또 목소리가 또, 어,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 아, 어, 계속 목소리, 제가 이제 목소리를, 어, 음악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아서 볼륨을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 녹화가 잘 되면 이 영상을 이제 공개로 돌려야 하기 때문에 또 이제 말이 끊기면 안 되니까 네, 음악 볼륨은 조금 줄이는 걸로 하고 근데 음악 소리는 여전히 큰 것 같아요. 아, 지금 목소리가 또 끊김 현상이 잠깐 있는 것도 같고요. 아, 한국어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저 혼자 테스트하고 있었어요. 네, 지금 목소리 괜찮으시죠? 네, <laughs> 좀 전에도 들려주시고 지금 목소리가 계속 끊긴다 그러셔서 아, 지금도 끊겨요? 근데 제가 비공개로 아까 잠깐 연습을 했는데 비공개로 하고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괜찮게 나오거든요. 네, 요거 화면은 조금 흐리죠. 네, 화면은 흐린데 목소리도 지금도 끊긴다고요? 근데 왜 비공개로 할 때는 잘 되죠? 비공개 때는 목소리가 매끄럽게 잘 들리는데. 어, 너무 죄송해요. 한국어 선생님, 저 목소리 아, 살짝씩 끊겨요. 아까보다는 괜찮아요?
아, 저번 주보다는 낫고요. <laughs> 네, 저번 주가 워낙 버퍼가 심해가지고. 네. 아, 한국어 선생님 혹시 아까는 들어오시지 않았나요? 제가 지금 다른 유친분하고 착각했나요? 네, 지금 좀 전에 제가 지금 실방을 한 시간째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한 시간째 지금 <laughs> 껐다가 켰다가 계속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끊긴다고 하셔서, 네, 껐다 켰더니 또 목소리는 되는데 또 음악 소리가 또 끊긴다 그러시고 계속 그래가지고 연습만 지금 한 시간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 아, 네. 왜냐면 들어오셨어도 어차피 삼 분, 삼 분 정도밖에 <laughs> 계속 지금 제대로 실방을 못했어요. 한 삼 분? 아, 유호길님. 아, 네. 너무 죄송해요. 지금, 네. 계속 지금 연습 한 시간째 지금 유친분하고 소통도 못하고 지금 들어오셨던 분들도 한 몇 분밖에 소통을 못하고 계속 끄고 켜고 해가지고. 아, 네. 저희 크림이라도 그래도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이 제가 아까 비공개로 연습할 때는 괜찮아서 지금도 이제 만약에 유친분들이 안 들어오셔도 어, 저 혼자 얘기를 하고 목소리가 괜찮고 하면 그냥 공개로 돌려서라도 영상을 올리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최초로 그냥 아, 어쨌든 제가 실방한 이래 유친분들 없이 라이브를 하게 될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으로 음, 일단 방송은 켜봤는데, 네, 또 들어와 주셔서 또 <laughs> 네, 너무 늦은 시간인데 또 들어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어차피 테스트 겸 지금 목소리가 매끄럽지 않은지 또 음악은 잘 들리는지 그것도 확인차 방송을 켠 거라. 네, 한국어 선생님께서 크리마 <laughs> 네, 유옥길님도 주무셔야죠. 지금 너무 늦은 시간 제가 지금 늦은 시간에 또 방송을 켜는 바람에. 네, 음악은 잘 들리는데 목소리가 많이 끊긴다고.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낫다고 하셨죠. 지난주는 너무 엉망이어가지고. 네, 그래도 이제 저희 크림이라도 보여드리려고. 네, 목소리가 살짝씩 끊긴다고 하십니다.
네, 그래서 저 지난번에도 거의 한 네 번 만에 방송 껐다가 켜서 한 십오 분짜리 겨우 그 영상을 올린 거잖아요. 라이브 영상을. 한 십오 분짜리였나요? 어쨌든 되게 짧게. 그래서 다른 유튜브분들께서 방, 라이브 방송을 짧게 하는 거냐고 그러시는데, 네, 지난주는 너무 엉망이었죠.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제가 열한 시 한 반쯤에 방송을 켰거든요. 켰었는데 계속 또 버퍼가 심하다고 하셔가지고, 네, 아까 유호길님이 이제 처음 방송 켰을 때 들어오셨었고요. 아, 네. 아, 한국어 선생님, 저 그거 떡상이요. <laughs> 네, 떡, 나름대로 저도 떡상이어서 저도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어, 네, 떡상이긴 하, 하죠. 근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이제 숏 영상이다 보니까. 네, 저는 지금 휴대폰으로 하고 있어요. 휴대폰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원래 쓰던 휴대폰이 지난주부터 이제 계속 안 돼, 안 돼서 지금 다른 휴대폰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은 조금 흐릴 거예요. 영상은 흐리고, 아, 그래요? 아, 한국어 선생님께서 지금 목요일인가 친한 유치님이 핸드폰으로 실방하는데 화면이 나가버렸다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 원래 쓰던 휴대폰으로, 그러니까 제가 원래 휴대폰으로 이제 버-, 벌써 실방한 지도 일 년이 넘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 근래, 요 근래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실방을 하면 이 화면이 이제 발열이 되면서 화면이 이렇게 멈춤이 되거든요. 아, 요즘이요? 네, 그래서 휴대폰, 그러니까 휴대폰을 바꿔야 되나 이 생각도 했는데, 아, 아무래도 휴대폰으로 실방을 하는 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건가. 이제까지는 잘 했었었거든요. 근데 요 근래, 어, 계속 이제 화면이 한 이십 분 정도 실방을 하면 이렇게 멈춰버리니까. 네, 크리미가 저렇게 있는 상태에서 멈추면 그나마 나은데, 크리미가 이렇게 이탈, 저기 소파에서 이탈한 상태에서 멈추면 소파만 보이는 거잖아요. 네. 그 한국어 선생님은 실방은 뭐 컴퓨터로 하시는 거예요? 노트북이요?
네, 제 목소리 혹시 들리시는 거죠? 아, 노트북이요. 노트북은 좀 괜찮나요? 아, 그 오비에스요? 오비, 오비에스도 유료, 무료 이런 게 있나요? 저는 키네마스터를 쭉 써왔기 때문에 이제 유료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유친분들도 이제 오비에스를 많이 쓰신다고는 하시더라고요. 아, 소리맨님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아, 오비에스요? 아, 그러니까 그 오비에스, 저도 그 오비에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키네마스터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 키네마스터 자체가 문제인지 아니면 제가 쓰고 있는 휴대폰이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프리즘처럼 무료 다운로드. 네. 아, 제, 저, 저는 지금 갑자기 키네마스터랑 헷갈렸어요. <laughs> 지금 키네마스터는 편집기죠. <laughs> 네, 프리즘. 네, 프리즘처럼 무료 다운로드. 네, 소리맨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인데 안 주무셨어요? 혹시 음악 소리는 들리시긴 하시나요? 음악 소리를 거의 줄였기 때문에 저한테는 잘 안 들리는데, 어, 그렇지 않아도 지금 유친분 중에 오비에스 사용법 영상을 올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휴대폰 사용법을 올리신 건지는 제가 아직 보지를 못해서, 네, 어쨌든 뭐 오비에스는 문제가 없으셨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오비에스를 좀 한번 볼까. 그러니까 늘 이제 프리즘을 써왔으니까 이제 프리즘으로 라이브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 프리즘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 네. 근데 저는 지금 노트북이 없어서 노트북으로 오비에스를 틀고 웹캠이요. 웹캠으로 보여주는 방법. 아, 음악은 잘 들리세요? 네, 지금 볼륨을 거의 이제 줄여서 저한테는 지금 음악 소리는 잘 안 들리거든요. 네, 이제까지 그래도 휴대폰으로 잘 해왔는데, 그쵸? 아, 한국 선생님이 이제 핸드폰으로는 프리즘을 쓰신다고. 네, 저도 프리즘만 늘 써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익숙하죠. 익숙한데 이제 지금 라이브 이제 제가 이제 목소리가 끊김 현상 이런 거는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휴대폰이 문제인 건지, 네, 프리즘 자체가 문제인 건지 그거는 모르겠네요. 근데 만약에 프리즘이 문제이면 굳이 핸드폰을 만약에 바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아마 프리즘을 사용하시는 다른 유친분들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끊김 현상이 있으신지. 네, 어쨌든 이게 테스트 방송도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소리미님도 또 들려주셔서 늦은 시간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유옥일님도 첫 <laughs> 한 시간째 또 이제 왔다 갔다 또 다녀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아, 저 지금 <laughs> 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음악이 하나밖에 없어서, 어, 음악 제목이 보면, 어, Well Lit Cape? 네, 이 하나의 음악. 네, 어쨌든 테스트 방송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한국어 선생님. 나 이제 영, <laughs> 영상으로 뵐게요. 네, 아쉽게도 이제 일찍 종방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제 크림이 또 이렇게 자는 모습 <laughs> 이제 잘 준비하고 있는 저희 크림이. 네, 화면은 안 멈춰서 너무 다행인데, 네, 어쨌든 늦은 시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 편안한 밤 되시고요. 네, 굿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종방할게요.